이 뉴 사우스 웨일즈에 처음으로 발을 디뎠던 사람이 캡틴 쿡이고요. 두 번째 발을 디뎠던 사람들이 영국에서 온 죄수들이 되겠습니다. 그들은 천칠백팔십칠 년 오월 십삼 일 영국에서 출항합니다. 망망대해를 거쳐서 호주로 가기 위해서 출항을 했다는 거죠. 그때 출항했을 당시에 배가 열한 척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배는 제일 선단 First Fleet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열한 척의 배가 호주로 망망대해를 건너갈 때 그 안의 모습은 어땠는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뉴 사우스 웨일즈로 죄수를 호송하는 수송선 내부입니다. 여러분, 여기 철창 안에 죄수들이 있습니다. 그 죄수들은 쇠고랑을 차고 있죠. 그리고 바깥에는 총을 든 교도관들이 그들을 감시하고 있습니다. 팔 개월, 구 개월이나 되는 그 항해 기간 동안 이들은 이런 모습으로 죽음과 사투를 벌이고 있었다는 거죠. 그 당시 이 제일 선단으로 떠났던 죄수들은 칠백삼십육 명이었습니다. 이들의 항해 기간은 총 이백오십이 일간이었는데요. 이백오십이 일간의 항해를 한 번에 원큐로 갈 수는 없겠죠. 그래서 몇 군데 쉬어갑니다. 그들도 보급을 받아야 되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사우스 아메리카에서 잠시 쉬었다가 남아프리카의 케이프타운에서 또 잠시 쉬었다가 호주에 도착하게 되겠습니다. 이 죄수 칠백삼십육 명은 빵과 옷을 훔친 채로 호주로 유배된 초기 죄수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배가 고파서 빵을 훔치고요. 추워서 옷을 훔쳤습니다. 그리고 추워서 땔감을 훔치기도 했었죠. 어머니가 죄수였기 때문에 그 꼬맹이도 따라왔던 케이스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위증죄를 범했던 여든이 넘은 노파도 있었습니다. 이백오십이 일간의 항해 시간 동안 일곱 명의 새 생명이 태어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예순아홉 명이 사망하는 그런 고난의 항해이기도 했었죠.